이런 사첼백 가방에 주름이 갈까봐 따로 버클을 풀어서 매보진 않을 텐데, 가방을 맨다고 생각했을 때 딱 이런 느낌으로 딱 크로스로 매도 되게 이쁘죠. 그리고 평소에 이제 데님 좋아하시는 분들은 버건디, 브라운 같은 컬러도 되게 예쁘고, 가방 브랜드 갖고 여러 브랜드 많이 추천해 주잖아요. 전 솔직하게 닥터마틴 가방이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가방 종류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미니 사이즈로 뒤에 백팩도 할 수 있게끔 여성분들이 매기 좋은 가방도 나오고, 그리고 또 손을 이렇게 또 tote로도 들 수 있어서 남성분들은 아 조금 빅 사이즈로 이런 가방 하나 있으면은 클래식이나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가방 하나 있으면은 끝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tote로도 들 수 있고.